물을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에 좋은 것이 너희 것임이니라. 아멘. 자, 저희가 이제 이미 요셉이 형들을 테스트해 본 내용들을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 테스트, 은잔의 테스트라 그러는데, 이제 은잔의 테스트를 거친 후에 요셉이 형들 앞에 자신의 정체를 드러냅니다. 내가 요셉입니다 라고 이렇게 요셉을 그 자신의 정체를 밝혔는데, 자, 그러면 이제 요셉이 형들이 과연 과거 형들과 과거 형들로부터 어떻게 변했는지를 이제 살펴보았다 그랬는데, 은잔의 테스트의 마지막이 어떠했습니까? 여러분 44장 33절 34절입니다. 44장 33절 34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아멘. 이름에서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대신사상. 다시 한 번 더요. 대신사상. 유다가 베냐민을 대신해서 머물겠다는 것입니다. 유다가 베냐민을 대신해서 종이 되겠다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과 같은 것입니다. 저는 사실 이 장면을 읽을 때마다 좀 마음이 울컹하는데요. 예, 야, 유다로 대표되는 형들이 이렇게 변했구나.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이 이것이 아닌가, 이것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요셉도 이와 같은 모습을 보면서 아, 과거 형들이 아니구나, 이와 같은 사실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제 그 정도까지 이르니까 요셉이 시종들을 물리치고요, 형들에게 자신이 요셉임을 밝혔습니다. 45장 14절을 보니까 20년 만에 만난 형제들이요, 서로 입 맞추고 안고 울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울면 다 끝난 것이죠. 그렇죠? 울면 다 끝난 것입니다. 용서와 화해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그 이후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45장 16절입니다. 45장 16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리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고. 아멘. 요셉의 형들이 왔다고 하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렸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제 45장 2절을 보면 요셉이 큰 소리로 울었다 그랬거든요. 유다를 통해서 형들이 과거 형들이 아님을 알고 시종을 다 물리치고 요셉이 형들을 보고는 큰 소리를 울었을 때, 그때 여러분 45장 2절을 보니까 그 소리가 애굽 사람들에게도 들렸고 바로의 궁에도 들렸다라고 했습니다.
아마도 바로는 요셉이 왜 우는지 알아보게 했을 것이고요. 그래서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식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요, 16절에는 이 소식을 들은 바로와 그의 신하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요셉의 형들이 왔다고 하는 이 소식을 들은 바로와 그의 신하들의 반응이 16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고 그랬습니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했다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기뻐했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바로가 기뻐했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요셉이 바로의 완전한 신뢰와 사랑을 받고 있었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의 신하들이 기뻐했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 거냐면요, 요셉이 총리잖아요. 그러니까 요셉이 아랫사람들에게도 존경을 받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은 사실을 통해서 요셉이 바로의 궁에서 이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풍년의 때에 흉년을 대비했다고 하는 의미에서도 보면 요셉이 애굽 전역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분명 요셉은요, 애굽에서 믿는 자로서의 향기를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2주 전인가요? 어느 날 저녁에 제가 이제 교회 카페 쪽에서 이제 저희 집사람이랑 같이 교회 카페 쪽에서 이제 도로를 따라서 1층 주차장 쪽으로 이제 올라오고 있었는데요. 근데 올라오다 이렇게 말고 보니까 아주 진한 꽃향기가 났습니다. 근데 굉장히 익숙한 냄새였습니다. 라일락 꽃향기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정원에는요, 이 미스킴 라일락이라고 하는 신품종 라일락이 심겨져 있는데, 그날 저녁 여러분 그 꽃향기가 진동해서 교회 정원과 조금 떨어진 도로에서도 그 꽃향기를 맡을 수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믿는 사람들의 정체성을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밝혔습니다. 고린도후서 2장 15절 말씀에, 고린도후서 2장 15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믿는 우리들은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향기를 나타내는 자들이라고 사도 바울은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향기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뿜어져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화와 생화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향기입니다. 향기. 조화에는 향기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진짜 그리스도인과 가짜 그리스도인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향기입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에게는요, 신앙의 향기, 인격의 향기가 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짜 그리스도인에게는요, 이러한 향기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냄새를 풍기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또 주님과 동행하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향기 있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17절 18절입니다. 자, 여러분 17절 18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로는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에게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렇게 하여 너희 양식을 싣고 가서 가나안 땅에 이르거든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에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아멘. 애굽 왕 바로가 요셉을 통해서 요셉의 형들에게 명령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애굽의 제1인자로서 명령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명령의 내용을 살펴보면요, 전혀 기분이 나쁘거나 자존심이 상하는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그 명령을 통해서 이 요셉의 형들과 그 가족들에게 호의를 베풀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내용인즉슨, 그 명령의 내용인즉슨 뭐냐면 가나안 땅으로 가서 아버지를 모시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애굽의 좋은 땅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애굽의 좋은 땅은요, 그 당시 애굽에서 가장 비옥한 지역이었던 고센 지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재도 이집트는 95%가 사막인데 전혀 이집트 같지 않은 지역이 있는데 거기가 고센 땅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도 이집트의 대부분의 채소들은 바로 여기서 이 고센 지역에서 생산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바로가의 형들에게요, 애굽의 기름진 것을 먹게 해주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는 기근이 심각한 상황이죠. 앞으로 5년 더 흉년이 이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애굽에는 양식이 있었는데 그 양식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먹게 해주겠다라고 지금 바로가 약속하는 것입니다. 가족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다시 돌아오면 가장 좋은 땅을 주고 가장 좋은 것을 먹게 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는 요셉의 가족들이 애굽에 정착할 기회를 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재만 봐도 미국에 가서 시민권을 얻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당시에는 말할 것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는 요셉의 가족을 기꺼이 받아주겠다는 것입니다. 대단한 특혜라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형들의 입장에서 보면 지금 요셉 때문에 주어지는 그런 특권인 것인데, 우리가 두고 또 보겠습니다. 19절 20절.
자, 19절 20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제 명령을 받았으니 이렇게 하라. 너희는 애굽 땅에서 수레를 가져다가 너희 자녀와 아내를 태우고 너희 아버지를 모셔오라. 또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에 좋은 것이 너희 것임이라. 아멘. 요셉은요, 형들에게 바로에게 명령받은 대로 하도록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조금 주의해서 봐야 될 것이 뭐냐면 19절에 보면, 여러분 19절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요, 너희는 수레를 가져다가 너희 자녀와 아내를 태우고 너희 아버지를 모셔오라. 수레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이 수레는요, 군사용, 군대가 사용했던 병기와는 다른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수레는요, 신분이 높은 사람들이 타는 수레를 말하는 것입니다. 수레를 가져다가 신분이 높은, 지체가 높은 사람들이 타는 이 수레를 가져다가 가족들을 모셔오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바로가 요셉의 가족들을 귀빈 대우한다는 뜻인 것입니다. 귀빈 대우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당시는 중동 지역 전역에 흉년이 심했습니다. 41장 57절에 보니까요. 2년 동안 지금 기근이 심했었는데 앞으로 5년은 더 계속될 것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런 상황에, 이런 상황에서 바로는 요셉의 가족을 귀빈 대우를 하면서 애굽에 정착해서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겠다는 것입니다. 엄청난 호의고요, 여러분, 어마어마한 특권입니다. 그런데 형들에게 이와 같은 호의와 특권이 주어진 이유는 누구 때문입니까? 여러분, 형들에게 이와 같은 호의와 특권이 주어진 것은 누구 때문입니까? 여러분, 요셉 때문입니다. 근데 한번 이와 같은 상황을 한번 잘 우리가 비교해 보면요, 형들은 요셉을 사지로 몰아넣었습니다. 20년 전에. 그렇죠? 형들은 요셉을 사지로 몰아넣었습니다만, 그러나 요셉은 형들을 지금 생명으로 이끌고 있는 것입니다. 형들은 요셉에게 악을 행했지만 요셉은 형들에게 선으로 갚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이 요셉과 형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와 이 주님과의 관계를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와 주님과의 관계를 잘 보여주는 구절 몇 군데를 한번 좀 보면요, 여러분, 그 로마서 5장 한번 8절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10절이요. 로마서 5장 10절입니다. 10절도 같이 읽을까요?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5장 10절입니다. 네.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아멘. 거기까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예. 그럼에도 우리는 그 하나님께 합당한 감사와 영광을 돌리지는 않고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고요, 우리가 원수되었다, 불순종했을 뿐만 아니라 원수되었다, 하나님께 오히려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나님께 합당한 감사와 영광을 돌리지는 않고 오히려 그 말씀에 불순종했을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가서 원수처럼, 다시 말씀을 드리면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을 죽게 하심으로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시키셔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마다 당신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고 영생을 선물로 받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원수처럼 대했지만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받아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등을 돌렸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당신의 얼굴을 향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요셉이요, 형들에게 악을 선으로 갚은 것은 전적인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은 전적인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최고의 호의고 그리고 특권인 것입니다. 이 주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오늘 존재하는 것이고요. 이 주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은혜와 호의에 늘 감사하시며 주님께 영광과 존귀와 감사 올려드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만 더 살펴보고 마칠 텐데요. 여러분 20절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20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에 좋은 것이 너희 것임이니라. 아멘. 너희 기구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에 좋은 것이 너희 것이며, 여기서 말하는 기구라고 하는 것은요, 야곱의 가족들이 가나안 땅에 생활하면서 사용했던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살림살이를 뜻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굳이 가나안 땅에서 쓰고 있던 이 살림살이를 다 가져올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야, 이거 아깝다, 이거 아까우니까 다 가져가야 되겠다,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요? 애굽에는 가나안 땅보다도, 가나안 땅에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웬만한 거 다 버리고 오라는 것입니다. 애굽에 오면 더 좋은 것으로 구비해 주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애굽은 최고의 문명권에 속해 있었습니다. 이 가나안과는 비교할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가나안 땅에 쓰던 것 아깝다고 굳이 가져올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요? 애굽에 오면 더 좋은 것으로 마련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제 제가 이집트에 처음 간 게 이제 2006년 11월 말이었는데요. 이제 혼자 먼저 가서 한 달 머물러 있다가 가족들을 데리러 가기 위해서 다시 이제 한국에 들어왔다가 일주일 머물고는 다시 나갔는데요. 제가 이제 한 달 머물러 있는 동안에 아내가 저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필요한 게 뭐냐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남자 성도님들께 물어봤습니다. 필요한 게 뭐예요? 그랬더니 남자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다 있어요. 그냥 몸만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집사람에게 다 있다 그러더라. 몸만 오라 그러더라. 그러니까 몸만 와라 그랬습니다. 아내에게 그대로 전했죠. 근데 막상 들어와 보니까 여러분, 이집트는 필요한 것이 우리가 필요한 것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저한테 불평을 하더라고요. 남자는 믿을 게 못돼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당시 우리나라 GNP가 거의 2만 불 가깝게 되는 그런 때였고요. 이집트는 한 5천 불 정도 되는 그런 때였습니다. 필요한 거 다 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그냥 몸만 와라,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충분히 이해가 되십니다. 그러니까 정말 지내고 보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별로 없어 대부분은 한국에서 이제 가져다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당시 가나안과 이집트의 생활 차이는 엄청나게 컸습니다. 그 당시는요, 정말 요셉의 말대로요, 바로의 명령대로 여러분 그냥 몸만 오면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과 한번 천국을 한번 비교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가보고 싶은 것도 많고 둘러보고 싶은 것도 많잖아요. 아름다운 곳이 많은 그런 세상이라 그럽니다. 근데 제가 어느 날 담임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아, 그렇지, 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없어질 세상이지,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예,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때가 되면 지금 이 세상, 우리가 아름답다고 여기는 이 세상은 다 없어지고요, 하늘로부터 새 하늘과 새 땅이 내려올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로부터 내려온 이 새 하늘과 새 땅과 지금 이 세상은 비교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으셨죠? 담임 목사님 말씀. 새 하늘과 새 땅이 얼마나 좋은지요. 이 땅에서 살면 전혀 기억이 안 될 정도라고 그런 말씀을 들었잖아요. 여러분 우리 천국 갈 때 이 땅에서 가져갈 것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이제 한국에서 이집트 가려면요 가져갈 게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땅에서 천국 갈 때 여러분 가져갈 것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굳이 이 땅에서 뭘 챙겨가지고 천국에 가려고요, 이 땅에서 욕심부릴 필요가 없습니다. 아둥바둥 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깨끗하고 정결한 영혼만 준비하여 들어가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몸도 준비할 필요가 없어요. 왜요? 새로운 몸도 준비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져갈 것은 아무것도 없고요, 이 땅에서 깨끗하고 정결한 영혼만 준비하여 들어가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 마칩니다. 오늘 이제 크게 세 가지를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는데, 먼저는 내 안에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나아가다 보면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는 성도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원수된 우리들을 자녀 삼아 주시고 큰 은혜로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것, 살아가는 것 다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말씀드렸죠. 이 땅에서 여러분, 이 땅에서부터 이 세상에 대한 욕심을 떨쳐버리고 천국을 소망하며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천국으로 이사갈 때 여러분 가져갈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천국을 소망하면서 깨끗하고 정결한 영혼들만 준비해서 또 천국으로 들어가시는 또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235장 찬송하시고 오늘 들은 말씀을 붙잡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235장 찬송하시기 전에 부활신앙 및 교회 부흥을 위한 기도 제목 함께 읽겠습니다.